안녕하세요. 핑크 이모예요. 오늘은 고구마 맛탕을 아주 쉽게 만들어 볼게요. 껍질을 먼저 깎아 줄게요. 고구마를 반으로 잘라서 어슷어슷 썰어 줄게요. 좀 크게 잘라주세요. 식용유 2컵을 냄비에 부었어요. 끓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설탕하고 고구마를 같이 넣어줄게요. 이거는 그냥 쉽게 하는 방법이에요. 튀겨가지고 설탕에 녹여갖고 묻히고 조금 복잡하니까 그냥 같이 넣어서 튀겨줄게요. 불을 켜줄게요.
뚜껑을 덮어줄게요. 뚜껑을 덮고 끓으면 뚜껑을 열어줄게요. 고구마가 노릇노릇하게 튀겨졌어요. 이제 건져낼게요.
달라붙지 않게 찬물에다 담궈서 얼른 건져줄게요.